자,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최성현입니다.
아, 우리 게임 만들기 하기로 했잖아요. 무슨 게임 만들기로 했어요?
네. 저는요, FPS랑 뭐 RPG랑 통합한 거요. 슈팅 게임도 되고요.
어, 정말. 그 누가 총 쏘는 건가요?
그 캐릭터가 주인공이요.
주인공은 어떤 사람인가요? 사람이 아닌가요?
어떻게 아셨지?
어? <laughs> 사람이 아니에요?
걔는 로봇이에요.
아,
인류를 구하기 위한 서기 2050년에 나타났어요.
와, 진짜.
그, 2045년쯤에 지구랑 어떤 행성이랑 그 교신을 시도해서 2048년 정도에 서로 친하게 지내다가 몇몇 무리가 반격을 해가지고 거기 그 별, 지구 말고 그 별에 거기에서 로봇을 만들어서 지구를 보내서 지구를 지키려고 한 거예요.
진짜 기승전결이 뚜렷한 아주 궁금한 이야기인데, 게임 조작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? 뭘 누르죠?
예를 들어서요. 일단 스토리가 첫 번째 나온 다음엔요. 이제 배경이 뭐 메인 화면으로 바뀌어요. 그러면은 총을 선택하는데, 해가지고 전투하기를 뭐 누르거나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전투하기를 누르면은 이제 배경이 또 다르게 바뀌고, 이제 변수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, 뭐, 이렇게 앞에는 노란색을 단 다음에,
음, 음, 음,
얘 없을 수 없.
만약에 노란색을 눌렀을 때, 뭐 노란색이 닿는가라면 관찰해서 한 다음에 숨기기 이런 식으로 해서 할 거예요.
음. 아, 노란색 눌렀을 때. 음. 오, 되게 기대되는데 잘 만들 수 있죠? 우리 이거 데모 데이 때 프로젝트로 발표할 건가요?
네, 네,
오, 그러면 되게 관중들의 반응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
열심히 만들도록 하고, 우리 다다음 주 데모 데이 때 만나요. 안녕!
네.